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미시자입니다. 오늘은 데니얼 변호사 함께하는 이민 이야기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장님.
네, 어떻게 오늘 오클랜드 날씨 어때요?
아, 어젯밤에 자면서요. 추워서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요새 되게 추워가지고, 예, 크라이스트는 어떤지 모르겠는데요.
그죠? 여기는 여기는 따뜻한데.
예, 오클랜드 만나는 사람, 네.
그러니까 나 이번에 그러니까 이거 오클랜드 갔다 왔을 때 타우랑가도 그렇고 오클랜드 너무 왜 이러지?
어, 그러게요. 진짜 만나는 사람들마다 너무 추워가지고 왜 이러냐고, 이런 말을 진짜 인사처럼 하고 다녀요, 요새.
음. 아니 위치상으로는 퀸스타운도 추워야 되고 남극에 가까우니까.
네.
근데 퀸스타운 따뜻했고 크라이스트처치 따뜻했고 오히려 북섬 가니까 더 추웠다는 그 추웠어 진짜. 그래서 좀 애매하다. 예, 뭐 이게
원래 퀸스타운이 제일 춥잖아요. 그, 통상적으로.
근데 퀸스타운 따뜻했다니까. 전번에 갔다 왔는데 2주 전에 갔는데 야, 옷 잘못 옷을 가져다 더워서 죽는 줄 알았다니까. 그래서 이상하다 하고서 크라이스트처치 왔는데 또 날씨 좋고 오히려 오클랜드 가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이게 뭐지 그랬었다니까. 예.
어, 네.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은 좀 해드릴 얘기 뭐냐면 두 가지가 있는데 처음은 이제 데니얼 변호사란 어떤 사람인가? 데니얼 변호사 심층 분석. 왜냐면 너무 사람들이 와가지고 부동산 거래 안 해요. 뭐 이렇게 집 사는데 <laughs> 이런 질문이 좀 많이 와가지고 이게 일단은 소개를 이제 데니얼 변호사 본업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고 또 하나 이제 이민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데니얼 변호사 자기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우리 그거 안 했었네 처음에. 예.
예, 그래가지고 진짜 그 저희 채널에도 그렇고 뭐 어디도 그렇고 제 그 어디 지난지 뭐 얼마나 격리됐는지 뭐 이런 걸 말씀 안 드리다 보니까 그 시청자분들께서 좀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좀 소개를 시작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그렇죠. 예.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예. 해주세요.
가지고 저는 예, 집중적으로 이민 업무한 지는 한 10년 이상 정도가 됐고요. 이제 그동안 많은 회사를 거쳤어요. 뭐 자문사는 말할 것도 없고 저보다 더 이민으로 파고 들어간 한인 변호사 뉴질랜드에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제가 이동안 많은 회사를 거쳤고요. 그리고 또 다양한 케이스랑 다양한 국가의 사람들을 거쳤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있는 데는 그 이민 전문 로펌 뉴질랜드 이미그레이션 로우라는 로펌이고요. 여기서 이제 그 대표 변호사님은 에런 마틴이라는 분이신데 그 뉴질랜드에서 1등으로 꼽히는 그런 변호사님이세요. 예, 정말 그 경험이 풍부하신 분이시고, 예,
크죠. 예, 로펌이 큰 이민 전문 로펌이죠. 거기는 이민 전문 로펌.
맞아요. 예. 그래서 뭐, 예, 그분 밑에서 이제 그 많은 케이스를 접하면서 그 많은 트레이닝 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여기서 하나 설명드리면 이제 여러 가지 변호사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 데니얼 변호사가 있는 회사는 이민 전문 로펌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거래 안 해요. 뭐 부동산 도와주세요. 뭐 비즈니스는 어떻게 돼 오시는데 우리 데니얼 변호사 알긴 알지만 그 뉴질랜드 변호사들은 다 자기 전문 분야가 있어요. 그리고 그 데니얼 변호사 속해 있는 회사에서는 다른 비즈니스의 다른 이민 관련 외에 하는 걸 허가를 안 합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민 관련된 거라면 뭐 이제 법정도 나가고 뭐 이제 그 minister한테 그 편지 쓰고 뭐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하는데 다른 것들은 저희가 이제 그 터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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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굉장히 전문적인 이민 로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맞습니다.
자, 또 해주세요.
네.
예.
네. 그리고 제가 전에 있던 회사들은 어네스트 영이랑 프레그맨이라는 회사였는데요. 이제 어네스트 영은 그 많이들 아시는 것 같이 뭐 모르실 수 있나? 그 법률이랑 그 회계랑 컨설팅 전문으로 한 그 빅4 중에 하나거든요.
아, 회계 쪽 변호사. 예.
그래서 회계 쪽은 아닌데요. 이게 한국에도 있긴 있는데 왜 삼일 안진
그거 다 회계법인이야.
한영, 예, 뭐 그런 거 다 있어가지고 한국에서는 다 이제 그 회계법인을 하고 있는데 이제 영미권 쪽에서는 그 회계뿐만이 아니라 회계, 법률, 컨설팅 이렇게까지 하시거든요.
예. 예. 아,
그래서 아, 저는 한국에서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뉴질랜드에서는 이제 어네스 영에서 제가 회계를 한 건 아니고요.
음.
거기서 이제 그 이미그레이션, 그러니까 기업들을 상대로 그 이민 파트를 맡은 거죠. 그래서 예, 그래서
아, 거기 비자 내주고 이런, 예, 거기 오는 사람들 여기 브랜치로 오는 거.
예,
그 이민 일만 쭉 했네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그 뭐 어네스트 영에서 일했다 그러면 어, 너 회계사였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예, 저는 뭐 예, 회계사는 아니었고요.
음,
거기에서 예, 이민을 맡았습니다. 예. 그리고 예,
그 뭐, 데니얼 변호사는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한국 회사에서는 거의 별 일하고 학생 때 좀 알바한 게 좀 있고 거의 현지 회사에서만 쭉 일을 해왔어요. 예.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그 프레그맨을 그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미국 뉴욕에 본사가 있는 세계에서 가장 큰 이민 전문 로펌이거든요.
얘기해 주세요. 예.
이분들은 뭐 이제 그 제게 제일 큰 만큼 클라이언트 베이스도 세계에서 제일 큰 회사들 예, 이렇게 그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뉴질랜드에서 제가 맡았던 회사들도 왜 세계 지금 시총 단위로 1위부터 3위까지 엎치락뒤치락 하시거든요.
회사들. 음,
이제 왜 아시잖아요. 사과 회사, 뭐 이제 그 창문 회사 뭐 이런 것들 <laughs> 이름은 제가 이해하세요?
음.
<laughs> 이해 못하신 것 같은데.
네, 뭐, 이해 못해도 넘어가면 돼. 그래, 큰 회사란 거만 알면 돼. 예.
네네네. 그래서 그 회사를 전부 다 제가 맡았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예, 하면서 정말 어떻게 그 비즈니스를 하는지 이런 것들 다 배우면서 어떻게 그 전문적인 이민 이런 것도 배우고 예, 다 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요.
아무튼 뭐, 왜냐면 이제 그, 자꾸 이제 자문사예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저기는 이제 그 변호사는 자문사 라이센스가 필요 없고 이제 변호사입니다. 그래서 자문사라는 거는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자문사가 있나? 우리나라에서는 법무사? 법무사 그러나?
법무사라고 해야 되나요?
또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이민 업무를 봐주는 분들이에요. 이민성의 그 허가를 받아서 하는 분들이고, 이제 그런 분들이 있고, 이제 변호사는 진짜 이민 전문 변호사입니다. 근데 한국 분들 같은 경우는 왜 그런 게 이게 이 문의가 오냐면 우리 변호사님도 알아야 되는 게 한국 변호사님들은 좀 다 하거든. 뭐 부동산도 하고 뭐 다 해. 그러니까 좀 뭐 놀랍겠지만 다 해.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볼 때 아, 이 사람은 다 하겠구나 하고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근데 저도 뉴질랜드에서 이제 오래 살아서 알지만 되게 저도 처음 친한 키위 변호사들 있잖아요. 전화 얘기하면은 그건 절로 가. 이건 절로 가면 네가 못해. 그래. 아, 그건 난 못해. 처음엔 얘들이 못하나 그게 아니라 전문 분야가 다 따로 있어서 다 이제 전문 분야 광고 이렇게 이미그레이션 한다, 회계 법무를 한다, 뭐 이렇게 다 걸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볼 때는 아, 그냥 연락하면 다 하겠지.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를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또 어떻게 하면 또 이게 제가 또 한국 변호사님들 또 일하시는데 또 잘못 얘기할까 봐 조심스럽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끼리 하고 이제 데니얼 변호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민 로펌에서 이민일만 전문적으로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조금 더 전문, 조금 더 전문적이다. <laughs> 예, 조금 더 전문적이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사람은 하는 일이 이민이니까 계속 365일 이민법만 쳐다보고 있는 거고 여러 가지 하는 사람들은 이것도 받아 저것도 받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틀려요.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옛날에 좀 그랬던 게 뭐냐면 한국 변호사님이랑 부동산을 하나 했었는데 잘 모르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내가 그 잘 몰라가지고 계속 얘기하니까 저는 이제 그것만 파고드니까 전 전문가가 되잖아요, 약간.
음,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걸 잘 못 알아들어서 이게 뭐지 가지고 누구한테 소개받아서 키위 변호사 만났는데 아, 그러니까 그분들이 잘 못한다는 게 아니라 전문 변호사는 확실히 전문적이더라고.
음.
굉장히 그것만 360을 보니까 그래서 옮겨가지고 일을 마무리했던 적이 있습니다. 깔끔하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예, 근데 한국말이 잘 안 돼.
아유, 고생하셨네요.
영어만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제가 우리 데니얼 변호사랑은 오래전부터 아는 사이였지만 좋았던 게 뭐냐면 저는 이민 일을 할 때는 이민 전문가가 필요했거든. 근데 이민 전문가는 보통 키위야.
음.
그러니까 이렇게 방송도 안 되고 내가 맨날 따라가야 돼. <laughs> 이게 뭐 알잖아 이게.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소개시켜주기가 좀 힘들었는데 이렇게 그 데니얼 변호사 하니까 한국말 되고 너무 좋죠. 예, 하여튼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유, 예, 감사하죠. 이해돼가지고.
예, 하여튼 또 다르게 뭐 자기소개도 추가할 얘기 또 있나요?
예, 뭐, 또 원하시면 저한테 뭐 이제 연락 주시면 제가 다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예.
예, 뭐 그러지 뭐.
이런 케이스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거 물어보시면 뭐, 예.
나 전문가다 이거야. 나 전문가. <laughs> 나 전문가다 이거 얘기하면 됐지 뭐.
<clears throat>
예.
네.
자, 이제 다음으로 또 이게 상담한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 조금 요것도 좀 위험해가지고 좀 위험한 케이스들이 있어서 한번 우리 변호사가 듣고 굉장히 놀랐던 일이었지만 그래도 한번 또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제가 이제 그 받았던 문의 중에서 이제 이런 게 있었거든요. 아르바이트 경력으로 이제 뉴질랜드에서, 그러니까 한국에서 아르바이트 하신 경력이죠.
네.
뉴질랜드에서 매니저를 할 수 있으시냐 이런 분이셨어요. 이제 제가 이거를 듣고서 이거는 좀 이제 되게 조심하셔야 되겠다. 이거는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클리어 컷 이게 있는 게 아니라 얼마만큼의 이제 그 아르바이트 하시면서 시간을, 그러니까 일주일에 몇 시간을 일하셨느냐 이런 걸 봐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제 아르바이트 하신 경력으로 매니저를 못 하신다 이런 건 아닌데 이제 매니저가 되려면 뉴질랜드에서 3년 이상의 경력이 필요하시거든요. 이제 그 뭐 리테일 매니저라든지 카페라든지 레스토랑 매니저 같은 경우에는요. 근데 이제 아르바이트를 아무리 뭐 이제 3년 이상 하셨어도 왜 아르바이트라는 건 파트타임이 기준이잖아요. 파트타임은 이제 그 뉴질랜드로 치면은 30시간 밑에가 그러니까 주당 30시간 밑에가 이제 파트타임으로 치는데 이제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주당 20시간씩 3년을 하셨다. 이렇게 되는데 카페 매니저가 되느냐? 라고 하시면은 저는 못 하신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왜냐하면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뉴질랜드에서는 30시간 기준을 풀타임으로 치는데 이렇게 되면 20시간이라 가지고 이건 30시간이 안 맞아요.
그렇죠.
이런 경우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제 20시간, 30시간을 풀타임으로 20시간을 그 1년에 3분의 2 기준으로 이제 해가지고 계산한다 이거죠. 그래서 만약에 그 3년, 네, 3년을 20시간씩 아르바이트 하셨으면은 그러면 이제 2년 경력으로 치시는 거죠.
그럼 늘어난다. 기간이.
이제 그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3년이 안 되셔가지고 매니저가 안 되게 되세요.
그래서 예.
근데 뭐 이제 5년을 하셨다.
예.
그러면 뭐 되시는 거고, 예, 뭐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5년, 네.
네.
카페를 5년 한 사람, 카페 차리, 예, 카페 차리겠다.
그래서 이거는 예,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네.
아무튼 이거는 이제 저희가 상담 들어온 것 중에 하나가 좀 위험한 게 있어가지고, 알바 3년은 풀타임으로 인정이 안 된다라고, 결론은 그거로, 예, 결론은 그거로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뭐 이제 알바를 뭐 이제 일주일에 40시간 하셨다 하면 뭐 모르겠지만, 근데 그거는 알바로 안 치잖아요.
예, 그래서
한국에서.
알바 30은 풀타임 아닌가?
그렇죠. 그러면 뭐 그냥 정직원이죠. 그렇죠. 한국에서도.
정직원이죠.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알바.
아무튼 뭐, 예, 소개 뭐 설명까지 아주 감사드리고, 아무튼, 오늘은 뭐, 일단 데니얼 변호사 소개 잘 들으셨는지, 예, 고객, 예, 구독자분들이 이런 사람이다라고 알면 될 것 같고, 알바는 이제 알바 경력일 뿐 풀타임으로 인정이 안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하여튼 오늘 또 자기소개와 깔끔한 이민 advice, 예, 감사합니다.
네.
예, 하여튼 한 주, 예, 한 주 또 활기차게 보내시고 또 많은 분들 또 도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션님.
하여튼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주 또, 예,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션님. 예.
예, 안녕.